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하 15도까지 내려갔던 강력한 한파가 한층 누그러졌습니다.
낮 기온도 9일 만에 영상권을 회복했는데 당분간 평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조혜원 기자입니다.
일주일 넘게 이어진 강력한 한파에 방사를 하지 못한 기린 가족. 낮 기온이 영상으로 회복됐지만 온기가 있는 실내에서 좀처럼 밖으로 나가려 하지 않습니다. 20도 이상으로 맞춘 내실에서 체온 조절 등 특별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온 뱅골 호랑이와 사자도 마찬가지. 추운 날씨에 외출을 하지 못한 채 27도까지 데운 따뜻한 바닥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연일 이어진 추위에 체력이 떨어질까 특식도 배불리 챙겨줍니다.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난방에 철저를 기하고 특히 사료에 영양제라든가 항스트레스제를 첨부하여 공급함으로써 건강가치 유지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지난 19일부터 낮 기온이 영하권에 머물면서 어제 절정을 보인 한파는 오늘 낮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한층 누그러졌습니다. 태안의 낮 최고 기온이 4.9도, 보령 4.7도, 대전이 3.5도 등 어제보다 6도가량 올랐습니다. 이번 주 내내 평년보다 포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상해 부근에 형성된 기압골 영향으로 이번 주 낮 최고 기온은 3도에서 6도 분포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기상청은 대체로 맑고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다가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까지 눈 또는 비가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